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봄나물 한 번씩 튀김으로 해 드시면 입맛 돋죠? 엄나무순 튀김 해보겠습니다. 엄나무순 첫순이라서 이렇게 아주 싱싱하고 아주 좋습니다. 여기 나무 있는 거는 엄나무순 나무거든요. 이렇게 잘라내시고 떡잎 떼어내고 엄나무순 나무 있는 쪽은 잘라내시고 이렇게 아주 여린 거, 이런 게 너무 좋습니다. 엄나무순은 10개고요. 100g입니다. 조금만 튀김 해보겠습니다. 물에 3번 정도 먼지를 씻어준 다음에 식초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 10분 동안 담가놨다가 헹굼을 해서 튀김 해보겠습니다. 식초물에 담갔다가 이렇게 헹굼을 해서 물 빠짐을 살짝 해주었습니다. 튀김 반죽을 준비합니다. 튀김가루 2큰술을 준비를 합니다. 이렇게 계란 하나를 풀어주세요. 아주 묽게 차가운 물을 넣어주고 아주 묽게 풀어줍니다. 물 농도는 주르륵 흐를 정도로 하시면 돼요. 찬물로 해주시면 튀김이 잘 돼요. 이렇게 주르륵 주르륵 흐를 정도로만 해주시면 돼요. 비닐 하나를 준비를 합니다. 10송이를 비닐에 넣어주세요. 수분이 약간 있습니다. 튀김가루를 한 큰술 넣어주세요. 흔들어서 골고루 튀김가루 묻혀주세요. 수분이 약간 있어야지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잘 묻습니다. 너무 많이 묻히시지 말고요. 너무 많이 묻은 데는 이렇게 털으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접시에 빵가루를 넉넉하게 5큰술 정도 준비를 합니다. 가루 옷 입힌 거를 반죽물에 한번 넣어주세요. 이렇게 주르륵 빼주시고 이 상태 그대로 가루를 묻혀줍니다. 네, 꽃도 예쁘게 피고 아주 맛있게 튀김이 잘 됩니다. 이렇게 해서 튀김을 합니다. 빵가루를 이렇게 입혀주시면 빵가루 꽃이 피어가지고 너무 예뻐요. 빵가루를 넉넉히 이렇게 묻혀주세요. 저 소금 안 넣고 냉장에 초간장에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빵가루가 넉넉해야지 바삭하고 맛이 좋아요. 튀김할 팬에 이렇게 식용유를 넣어주시고 좀 센 불에서 놨다가 튀김을 진행을 하실 때는 중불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튀김가루 한번 넣었다가 이렇게 물이 떠오르면 튀김을 하셔도 됩니다. 튀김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너무 예쁘게 되죠? 와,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꺼내주세요. 이럴 때.
이렇게 파릇하게 튀김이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예쁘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빵가루를 묻혀주시면 이렇게 바삭하게 아주 맛있게 잘 됩니다. 엄나무순 효능은요, 간 기능 개선을 하고 당뇨 개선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중풍 예방에도 좋고 봄 새싹은 한 번씩 이렇게 튀겨서 드시거나 무침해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엄나무순은 개두릅이라고 하는데요. 그 향이 조금 진한데 튀김을 하면 진한 향이 덜합니다. 간식으로 안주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보시면 아이들도 잘 먹고 어른들도 아주 좋아한답니다. 맛있게 한번 봄나물 튀김 해보세요.